안녕하세요. 딸을 먼저 키우신 선배님들께 꼭 여쭤보고 싶은 마음에 용기 내어 글을 씁니다. 저는 스물다섯 살 대학 졸업반 딸을 둔 엄마입니다. 요즘 딸 때문에 너무 슬프고 서운하고 섭섭해서 혼자 있을 때 눈물이 날 정도입니다. 딸이 아직 어릴 때는 사춘기도 이해하려 애썼고 크면 괜찮아지겠지 하며 버텼습니다. 그런데 요즘은 정말 모르겠습니다. 스물다섯 살인데 이 나이에도 사춘기가 오는 걸까요? 집에 반찬은 항상 있고 바쁠 때는 제가 직접 사다 주기도 합니다. 딸이 굶을까봐 힘들까봐 늘 신경 쓰며 살았는데 도대체 제게 뭐가 그렇게 불만인지 모르겠습니다. 대화를 해보려고 하면 일 분도 안 돼서 말투가 틱틱거리고 아 진짜 왜 또 말해 같은 말이 먼저 나옵니다. 제가 뭘 잘못했는지 물어보면 그냥 짜증나서라거나 엄마가 몰라서라는 말뿐입니다. 가끔은 이런 생각까지 듭니다. 내가 밥을 밥상까지 안 차려줘서 그런가? 엄마가 돈을 많이 못 벌어서 무시하는 건가? 이제는 엄마가 너무 쉬운 존재가 된 건가? 딸의 이런 태도가 일 년 전부터 갑자기 심해졌습니다. 그전까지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요즘은 집에 같이 있어도 공기가 차갑고 말 한마디 건네는 게 이렇게 조심스러울 수가 없습니다. 아침에 밥을 차려놔도 말 한마디 없이 나가버리는 딸의 행동. 엄마가 말 걸면 아 진짜 좀 가만히 있어 라는 말부터 듣는 경우도 있고 집에 반찬 있고 밥 해놔도 배달시켜 먹으면서 먹을 게 없다며 투덜대는 딸. 엄마가 감기 걸렸다 했더니 아 한마디가 끝이었던 상황 등등등. 엄마라는 이유로 참고 이해하고 또 이해해왔지만 사람인지라 마음이 계속 깎여나갑니다. 엄마는 원래 해주는 사람이잖아 라는 듯한 태도, 고마움도 미안함도 없는 얼굴을 볼 때면 제가 너무 초라해지는 기분이 듭니다. 제가 너무 예민한 건지 아니면 이 나이대 자녀를 둔 부모라면 다들 한 번쯤 겪는 과정인지 모르겠습니다. 자녀 먼저 키우신 분들, 이 시기 지나가면 정말 괜찮아지나요? 아니면 지금부터라도 거리를 두는 게 맞을까요? 엄마 마음이 이렇게까지 무너질 줄은 몰랐습니다. 조언 한마디 해주신다면 큰 위로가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